믿고 보는 취향 발견 무비큐레이션 O씨네 우리들의 인생 영화 특집 5번째 비디오 리플레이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 영화를 리플레이 해주실 분으로 우리 장유정 감독님 모셨습니다. 큰 박수.
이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얼마 전에 정직한 후보를 봤어요. 근데 그게 무려 3번째 본 거였어요.
오,
오.
Two는요?
2는 아직 못 봤는데, 네.
One을 세 번 보지 마시고 two를 한 번 봐주시면 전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2도 3번 이상 보지 않을까. 네. <laughs> 근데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감독님 별명을 한 2개 정도 지어봤거든요.
네.
아, 네.
뭐죠?
1번은 밑보감.
네.
네. 2번은 웃보감.
웃보감은 뭐죠?
웃기고 앉아있는 감독? 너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태진 씨가 이렇게 또 별명으로 치고 나가면 저도 그런 거에 또 뒤질 수 없거든요.
네.
저는 투보감 two를 보고 얘기하고 싶은 감독.
투보감.
그거 하겠어요. 그거 하겠어요.
아, 진짜.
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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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네, 졌어, 네.
우리 비디오 리플레이 우리들의 인생 영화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리플레이할 영화가 혹시 감독님 인생 영화 리스트에도 혹시 있습니까?
저는 공포 영화를 막 이렇게 두 눈을 부릅뜨고 볼 수는 없는 캐릭터예요.
오, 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 영화예요.
네네. 아.
오늘 리플레이할 영화는요, 조디 포스터, 안소니 홉킨스가 주연한 영화 양들의 침묵입니다. 비디오 리플레이!
리플레이!
<laughs>
We're interviewing all the serial killers now in custody for a psychobehavioral profile. Could be a real help in unsolved cases. Be very careful with Hannibal Lecter.
Thank you, Bossy.
Go now!
I've been in this room for 8 years now, Clarice. I'll help you catch him, Clarice. Why do you think he removes their skins?
It excites him.
Agent Starling, thrill me with your acumen. Your childhood disturbances.
양들의 침묵 비디오 리플레이를 통해 다시 본 소감 어떠셨어요?
옛날에 봤던 이제 영화를 다시 보니까 공부할 거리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마치 중학교 때 봤었던 데미안을 지금 보니까 굉장히 다르게 느끼는 것처럼 못 봤던 것들도 보게 되고 개봉한 지 거의 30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새로운 영감과 자극을 줄 수 있을까 싶어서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쵸.
양들의 침묵의 어떤 영화적인 위상을 얘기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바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무려 주요 부문 5관왕을 수상했다라는 그런 기록인데요.
오.
그러니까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감독상, 작품상, 그리고 각색상까지 이렇게 5관왕을 차지한 영화는 양들의 침묵을 포함해서 단 3편밖에 없습니다.
뭐가 또 있나요?
네, 그 프랭크 카프라 감독의 어느 날 밤에 생긴 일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밀로스 포먼 감독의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네.
이렇게 총 3편만 주요 부문 5개를 수상을 했고요. 또 양들의 침묵은 호러 영화로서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한 최초의 작품이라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저는 한니발의 이 첫 등장신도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
I want you to go after him again today in the asylum.
Who's the subject?
The psychiatrist, Hannibal Lecter.
Hannibal the Cannibal.
Oh, he's a monster.
이 한니발 등장 전에 FBI 요원들이 이걸로
Crawford's very clever, isn't he, using you?
그쵸.
Pretty young woman to turn him off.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굉장히 그 빌드업을 아주 차곡차곡 어마어마하게 나가잖아요.
I'm going to show you why we insist on such precautions. On the afternoon of July 8, 1981, he complained of chest pains and was taken to the dispensary. His mouthpiece and restraints were removed for an EKG. When the nurse leaned over him, he did this to her. The doctors managed to reset her jaw, more or less, save one of her eyes. His pulse never got above 85.
그러다가 어두운 복도 끝에서 딱 마주쳤을 때 어우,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바이바이 하고 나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빌드업이 그만큼 어마무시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Good morning.
Dr. Lecter, my name is Clarice Starling. May I speak with you?
You're one of Jack Crawford.
저는 체취 맡는 장면이 조금 인상적이었는데 긴 대화도 아니었잖아요. 그냥 짧은 대화와 냄새만으로도 클라리스를 완벽하게 분석하고 모멸감을 주는데
그렇죠.
You use Evian skin cream. And sometimes you wear lead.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무너질까도 다 캐치해가지고 네, 계속해서 몰아붙이는데 눈도 한 번 안 깜빡거리고 막 바짝 다가오고 막 이런 게 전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Good nutrition's given you some length of bone, but you're not more than one generation from poor white trash, are you, Agent Starling? And that accent you've tried so desperately to shed, pure West Virginia. What does your father do? Is he a coal miner? Does he stink of the land? While you could only dream of getting out, getting anywhere, getting all the way to the FBI.
그래서 사실 안소니 홉킨스가 이 양들의 침묵에 캐스팅 됐을 때만 해도 헐리우드에서 이렇게 알려진 배우는 아니었어요.
네.
이미 뭐 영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였지만 안소니 홉킨스를 캐스팅하기 위해서 이 조나단 드미 감독이 직접 런던까지 가서 캐스팅을 했는데요.
네. 네.
이 캐릭터를 눈여겨본 이 안소니 홉킨스가 대신에 내 의견이 많이 좀 반영됐으면 좋겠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사실 이 감독과 배우가 함께 만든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
가장 유명한 첫 등장 장면부터가 그렇죠. 사실 우리가 이제 헐리우드 영화에서 보게 되는 죄수복이라고 하면 헐렁한 주황색 죄수복인데요.
그쵸, 오렌지색.
그런데 안소니 홉킨스는 타이트한 그런 의상을 입고 방에서 한 가운데 마치 발레리노처럼 서 있겠다.
아.
그리고 첫 대사는
Good morning.
이 첫 장면 자체가 이 안소니 홉킨스라고 하는 배우가 자신을 헐리우드에 완벽하게 각인시킨 계기가 된 거죠.
안소니 홉킨스가 킹 리어라는, 그러니까 리어왕 역할을 했었던 영화를 봤었는데 그때도 다른 킹 리어를 했던 사람들보다 어떻게 하면 조금 다채롭게 못 봤던 모습을 보게 할까라는 굉장한 노력을 했다라는 게 눈에 굉장히 많이 띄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The significance of the moth is change. Caterpillar into chrysalis or pupa, and from thence into beauty.
또 저는 그 장면이요. 어떤 사람의 간을 먹었다는 얘기할 때 막
아, 맞아.
너무 몰입하시는
너무 잘하는.
A census taker once tried to test me. I ate his liver with some fava beans and a nice Chianti.
그것도 자기가 제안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한니발은 세기의 악역입니다.
아우.
저는 이번에 다시 보면서 발견한 건데 약간 조커랑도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양고기 가져다 준 경찰들 막 다 해쳐버리고 음악에 빠져있는 모습을 부감으로 이렇게 찍었는데 그 조커의 signature smile, 웃는 모습 그런 것들 좀 비슷하게 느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네.
맞아요.
들더라고요. 네.
이 양들의 침묵은 이 사이코패스라고 하는 소재를 대중적으로 각인시킨 첫 번째 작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And what is that?
Pure psychopath. So rare to capture one alive. From a research point of view, Lecter is our most prized asset.
이 사이코패스는 이제는 범죄자를 지칭한다기보다 평소에 우리가 흔하게 쓰는 일상어처럼 되어버렸죠.
여기가 시작이었군요. 네.
Ready when you are, Sergeant Pembry.
경찰을 살해한 후에 쇠창살에 매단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조나단 드미 감독이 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참고한 회화가 있다고 하죠. 바로 그 프란시스 베이컨의 회화인데요. 인간의 육체를 굉장히 왜곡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뒤틀리는 욕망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한 작품이어서 사실은 보고 있으면 굉장히 잔인하면서도 뭔가 좀 예술적인 느낌도 드는
아.
집에 걸려있으면 밤에 문득문득 놀랄 것 같아요.
그런 작품이죠.
감독님은 그 잔인한 장면을 되게 작품처럼 느끼게 하고 싶었나 봐요.
네.
네, 저는 저 장면을 보면서 펠리시안 롭스의 성 안토니우스의 유혹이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그 작품이 구도상으로는 굉장히 생각이 났었어요.
네.
십자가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여성의 육체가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그걸 보고 깜짝 놀라는 이제 안토니우스가 이제 밑에서 보고 있는 장면이 있어요. 이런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악마성을 좀 띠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 않나요?
약간 양면성과 이중적인 어떤 잣대들이 있는 느낌이 드네요, 진짜.
네. 네, 네, 네. 그래서 영화로 씬을 분석해서 보자면 마치 새의 날개처럼 쭉 하고 열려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라이트가 막 가운데로 모여지면서 굉장히 그로테스크하고 어떻게 보면 예술적으로까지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전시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한니발 얘기를 계속 했지만 사실 이 클라리스도 만만한 인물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 등장신에 다 드러납니다. 이 새벽에 러닝을 하는데 하루 이틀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고요.
음.
밧줄 오르기랑 그물 넘기 막 할 때는 진짜 군대 유격 훈련 보는 줄 알았다니까요.
음.
마치 24번 올빼미 악! 막 이런 것처럼 걸 크러쉬의 어떤 대표 이미지를 딱 보여주면서 등장을 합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이 영화를 다시 보니까 첫 커트에서 안개 속에서 이제 클라리스가 달려오는 모습부터 보여요.
네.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고 클라리스가 가까이 다가오면서 밧줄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장면이 있죠. 근데 그때는 이제 뒷장면을 모르니 이게 어떤 것을 상징하고 있는지를 몰랐었어요. 그런데 마치 안개 속에 있는 사건을 클라리스가 정말 맨손으로 뛰어들어가서 이를 앙다물고 해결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이 첫 씬의 이미지에 좀 더 담아놓지 않았을까?
음. 아. 어.
보면 클라리스가 멀리서 다가오고 뒷모습이 보이고 앙다무는 얼굴 옆모습이 보이고 엄청 빠르게
음. 음.
네.
뛰어가는 발이 보이고 이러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강한 정신력이 보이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다 안개 속이에요. 마치 안개 속에 있는 양을 피해자를 들고 어떻게든지 밖으로 뛰어나가려고 하는 강인한 클라리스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과 유사하지 않을까.
드미 감독님하고 개인적으로 아시는 건 아니죠?
네, 전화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네.
제 생각일 뿐이에요.
너무 완벽한 해석
<laughs> 와, 예.
네.
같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 양들의 침묵이 워낙 좀 수위가 그 높은 영화다 보니까 사실은 처음에 이제 배우 캐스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캐스팅 그 물망에 있었던 배우가 바로 그 미셸 파이퍼였는데 그 미셸 파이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마음에 드는 영화이긴 한데 이 영화가 결국에는 악마가 승리하는 이야기다.
아.
음.
그래서 난 이 작품에 출연할 수 없다라고 거절했다고 해요. 근데 조디 포스터는 정반대의 지점을 읽은 거죠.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오던 수많은 전래동화들을 보면은 뭐 백설공주나 신데렐라 같은 이런 존재가 성이나 뭐 이런 데 갇혀 있을 때 백마를 탄 왕자가 나타나서 이제 구출해주는 그런 내용인데 이 이야기는 완전히 반대다.
맞아요. 음.
여성 경찰이 가서 구해주는 그런 이야기다라는 점 때문에 사실 크게 매력을 느꼈다고 하고요.
어.
또 하나 보면 이 시기에 또 조디 포스터는 이 헐리우드의 어떤 페미니즘을 대표하는 배우이기도 한데 사실 이 작품을 보면 초반부터 남성들의 시선이 많이 느껴져요.
음. 음.
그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라던가 사건 현장에서 보안관들이 막 째려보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또 나중에 그 나방을 조사하러 박물관 같은 데 갔을 때 현미경을 보는 가운데에도
What do you do when you're not detecting, Agent Starling?
Try to be a student, Dr. Pilcher.
You ever go out for cheeseburgers and beer?
그럴 때마다 굉장히 단호하게 거절하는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죠.
Are you hitting on me, Doctor?
말씀하신 것처럼 조디 포스터가 했었던 클라리스를 남성들의 시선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저는 91년 때를 봤을 때 전혀 몰랐어요.
맞아요.
네, 못 느꼈었어요.
그럴 수 있죠.
지금 다시 보니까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왜 그렇게 감독이 만들었을까, 설정했을까에 주목했어요. 미리 전사를 통해서 세상이 전부 이 여자를 어떤 시선으로 가두고 있는 거죠. 그 30년 전의 영화니까 여자들은 못할 것이야.
You know, we get a lot of detectives here, but I must say I can't ever remember one as attractive. Will you be in Baltimore overnight? Because this can be quite a fun town if you have the right guide.
혹은 여자들을 성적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부분들 깨고 그녀가 굉장히 인간적이지만 결국은 무언가를 해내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상황을 먼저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클라리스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요.
네.
클라리스는 반전을 거듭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완전 모범생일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보면 또 아니에요. 초반에 칠튼 박사가 한니발 만날 때 조심하라고 막 이것저것 조언을 해주잖아요.
네.
Do not touch the glass. Do not approach the glass. You pass him nothing but soft paper. No pencils or pens. No staples or paper clips in his paper. If he attempts to pass you anything, do not accept it. Do you understand me?
Yes, I understand, sir.
다 어기잖아요, 다.
Agent Starling! Agent Starling!
가까이 가고 그런 모험성도 좀 띄고 있는 것 같고.
Then do this test for me.
Clarice! Your case file.
파일도 막 쫓겨나가면서도 막 이러면서 막 받아가잖아요. 적극성? 그런 것.
뭔가 받지 말라고 했을 때 받은 게 뭔지 아세요? 사건 파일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어?
수건이에요.
아, 수건이요?
네.
아, 그러네.
수건을 받아요. 두 번째 찾아갔었을 때 카메라가 위에 있는데 새소리가 쫙 나면서 뭔가 들어오고 관객은 그게 뭔지 궁금하죠.
네.
도대체 한니발이 뭘 줬지? 그리고 받지 말라고 했는데 쟤는 받을까? 이렇게 궁금해서 봤더니 하얀색 수건이야. 왜냐면 빛 속을 뛰어왔거든요.
아.
Thank you.
그러면서 인간적 유대감을 거기서 쌓는 거예요.
와, 감독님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네요, 진짜. 제가 본 그 시선과 되게 다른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제가 오늘 되게 많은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 two 보실 거죠?
그럼요.
이렇게 좋은 얘기 듣고 안 보시면 안 돼요.
봐야죠.
그게 영화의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어떤 장면 안에는 굉장히 시각적 포화도라고 해서
아, 그러니까요.
네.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혹은 캐릭터를 따라가다 보면은 잘 못 읽어내지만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기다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집어넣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저는 이 리플레이가 도리어 좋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 프로그램이.
어,
그래서 한번 다시 봤을 때는 아, 우리가 결론을 알고 보니까 못 봤던 것들도 훨씬 여유를 가지고 보는 것 같은 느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치 인생을 한번 하루 더 살 수 있는 영화 있었잖아요.
어,
네.
About Time?
아바라.
예, 오버타임.
네.
예.
About Time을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게 리플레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봤던 영화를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
야.
다시 보게. 한 번만 보면 알 수 없으니까.
약간 홍보 영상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홍보 영상으로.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또 마침 카메라 보고 얘기하셨거든요. 예.
아, 네. 아, 그랬군요, 제가.
비디오 리플레이를 하면서 그냥 틀어지는 영화가 아니라 하루를 더 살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기회가 주어지는 것처럼 이 영화를 다시 한번 보게 된다면 우리가 놓치고 지나갔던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발견하게 되는 비디오 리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요.
홍보 마무리는 이렇게.
갑자기 그 홍보가 됐는데.
갑자기 후보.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그리고 다음 네, 옥신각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만약에 양들의 침묵을 우리나라에서 만든다고 하면 뭐 한니발이나 클라리스 역으로 좀 누구를 캐스팅하고 싶으세요, 감독님?
네.
저는 가상 캐스팅하는 게 제일 재밌는데 일단 클라리스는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은 김소진 배우였었어요.
네. 네.
아, 김소진 선배님.
네, 네. 아주 여리한데 강인함이 있고 어떤 투철한 직업의식이 있는 느낌이 있어요.
아. 어. 아.
그 속에서 또 약간 흔들리는 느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인간적이죠.
네.
인간적인 지점이 있어가지고 저는 김소진 배우가 제일 먼저 떠올랐고 한니발은 도리어 나이대를 좀 다르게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젊은 남자 배우면 어떨까?
음. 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권율 배우를 생각했었어야 되는데 김무열 배우를 생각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권율 배우로 생각했었어야 돼. 김무열 배우를 생각하게 된 이유는 제가 직접 일을 해보니까 굉장히 지적이고 상식이 풍부해요. 그래서 약간 박사님 같은 경향이 있는데 말을 안 하고 에너지를 아끼고 있으면 약간 뭔가 쿨한, 쿨내가 진동하는 지점이
맞아요.
그럼요.
있어요.
네네네네.
만약에 김무열 배우가 정말 발레리노처럼 이렇게 쫙 서가지고 hello 혹은 good morning 하고 있으면 또 그 나름대로 굉장히 매력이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Good morning.
최근에 이제 안소니 홉킨스 배우가 그 주연한 작품 중에 그 두 교황 이 작품 굉장히 인상적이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근데 그 작품이 한국에서 그 신구
신구 선생님.
아.
선생님이 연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니발을 한국에서 만들 때 신구 배우가 하면 어떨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굿모닝이란 대사를 좋은 아침이야? 뭐 이렇게. <laughs> 4주 후에 보자. 뭐 이런, 뭐 그런 느낌으로. 네. 아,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네.
양들의 침묵을 꿰뚫어보는 우리 주성철 평론가님의 독특한 시선. 오늘은 뭘 꿰뚫어 보셨을까요?
제가 이제 이 작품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원작 소설까지 다 이렇게 챙겨보게 됐는데요.
네.
양들의 침묵은 보면 볼수록 이 원작의 영화화라는 측면에서 정말 대단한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한니발 렉터의 이제 감옥인데요. 사실 그 소설 속에는 어떻게 묘사가 돼 있냐면 쇠창살이 이중으로 돼 있고 그 나일론으로 만든 그물이 쳐져 있어요.
어. 어.
완벽하게 이제 가려지는 상태여서 보이지가 않아요.
거의 안 보이는 느낌이네요. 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대화로만 주고받게 되는데 사실 이 영화 속에는 그 원작 혹은 기존의 감옥과는 굉장히 다르게 철창이 아니라 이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
야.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은 이 조나단 데미 감독이 볼 때는 앞으로 우리는 이런 식의 범죄자를 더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Go seek out Miss Moffat an old patient of mine,
이게 바로 우리 사회의 모습이다라는 것들을
아.
Moffat.
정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양들의 침묵이 30년 전에 만들어진 작품인데 보면 볼수록 계속 뭔가 좀 시대를 예언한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
마지막 장면에서 보면 한니발 렉터가 하얀색 그 크림색 양복을 입고
네네네.
네.
본인이 다음번 저녁 식사로 할 사람을 쫓아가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쓱 뒤를 쓱.
네, 그렇죠. 그리고 그걸 보면서 굉장히 무서운 건 이런 상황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너무나 일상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대중 속에서 스며들게 있어서 내 바로 옆에서 훅 나타나도
그렇죠.
모르는 거죠.
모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끔찍한 그리고 무서운 마지막 엔딩이에요.
감독님 말씀 듣고 보니까 또, 야, 더 그 장면이 더 확 저를 조여오고 우리 주변의 그런 일들이 언제든지 아무도 모르게 벌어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두려움도 생기네요.
더 무서워지죠? 네, 더.
공포감도.
네, 네. 사실 양들의 침묵을 우리가 다시 리플레이할 수 있는 건 그 영화가 재밌기 때문이에요. 그냥 30년이 지나도 재밌게 다시 볼 수 있었던 건 영화 자체가 사실은 너무나 훌륭하고 캐릭터들이 너무나 재밌고 이야기가 박진감 넘쳐서 우리에게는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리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맞아요. 아, 자, O씨네가 뽑은 양들의 침묵의 명장면이 이어지니까요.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럼 다음 리플레이할 영화를 기대하며 비디오 리플레이!
You still wake up sometimes, don't you? You wake up in the dark and hear the screaming of the lambs. And you think if you save poor Catherine, you could make them stop, don't you? You think if Catherine lives, you won't wake up in the dark ever again to that awful screaming of the lambs. You will let me know when those lambs stop screaming, won't you?